무운서법으로 다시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내나 삼수변을 이렇게도 쓰는데 좀 더 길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역행, 주, 차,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역행, 주, 차, 돈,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역기, 육낙, 돈, 역행, 역기, 육낙, 돈, 역행, 주, 차, 돈, 재수. 이렇게도 쓸 수 있겠습니다.